제72편 솔로몬의 시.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그들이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그는 벤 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다할 때까지 이르리로다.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 끝까지 다스리리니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끌을 핥을 것이며 다시스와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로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산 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우리 사랑하는 브릿지 가족 여러분, 오늘 귀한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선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11월 16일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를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아름답게 남기는 그런 소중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11월 16일 토요일 우리 큐티 본문 말씀은 시편 72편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기 전에 오늘 말씀의 부제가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솔로몬의 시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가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오늘 우리가 다루고 또 주일은 나머지 20절까지의 본문을 다루고 있지만 사실 시편 72편 전체적인 내용이 사실은 솔로몬이 지었다라기보다는 바로 그의 아버지 다윗의 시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더 설득력을 얻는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에는 부제가 솔로몬의 시라고 되어 있지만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했던 바로 그 성경에는 70인역이라고 하죠. 자, 거기에는 부제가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솔로몬을 위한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시리아 역본에는 다윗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았을 때 다윗이 지은 시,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죠. 자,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었던 부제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에는 왜 솔로몬의 시라고 하는 부제가 기록되어 있는가? 여러 가지 정황을 살펴봤을 때 아마도 다윗이 쓴 시를 아들 솔로몬이 기록한 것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보통 학자들이 보는 것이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다루게 될 이 본문 말씀은 솔로몬의 시라기보다는 다윗인 아버지가 그의 사랑하는 아들 솔로몬에게 앞으로 나라를 이끌고 국정을 운영해야 할 왕으로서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나라를 통치하고 이끌어야 될지를 아버지로서 간절하게 소망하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본다면 아버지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정말로 사랑과 믿음의 고백을 담아 부탁하고 또 간청하는 그런 메시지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 또 우리 자녀들에게 부모로서 또 믿음의 선배로서 또 우리 자녀들에게 또 믿음의 또 후배들에게 우리가 동일한 그 마음을 좀 전해줄 수 있는 또 그러한 아름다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볼 말씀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자, 그것은 바로 공의라고 하는 단어와 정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공의나 정의나 일맥상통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내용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히브리 언어로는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공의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 말로 체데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체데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면 언약적 관계, 자, 언약적 사랑이라고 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공의라고 하는 이 단어에서 강조하고 있는 개념은 관계라는 것이죠. 자, 이 관계라고 하는 측면에서 신약 성경은 이 관계를 의로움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의롭다라고 여겨질 수 없는 관계를 의롭다라고 여기게 해주신 바로 하나님의 공의를 바로 우리는 righteousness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그래서 의라고 하는 말은 바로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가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은 이 의라는 말을 righteousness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요. 자, 그것이 성경의 가장 중요한 뼈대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표현될 수 있는데, 여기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단어가 바로 체타카라고 하는 바로 히브리 말 공의라고 하는 표현이죠. 자, 이 공의라고 하는 단어가 사실 구약 성경에 가장 먼저 언급되어졌던 시기는 바로 레위기 19장부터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자, 이 공의라고 하는 것을 레위기의 말씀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혹시 기억하십니까? 농부들이 열심히 이제 추수할 때가 되어서 밭에 이제는 열매를 거둘 때에 밭 모퉁이에 있는 것들은 떨어진 것 그대로 내버려두고 걷지 말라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이유는 당시에 고아와 과부와 객들과 또 가난하고 억눌린 자들이 허기져서 삶을 연명해 나가지 못할 어려움에 처한 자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하나의 선한 의도로 밭 모퉁이에 떨어진 이삭은 줍지 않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공의라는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전도서 4장의 말씀에 보면 전도서 기자가 이런 고백을 해요. 내가 두 손에 가득하게 내 물질과 내 열매를 쥐는 것보다 한 손만 가득히 쥐고 나머지 비어있는 한 손으로 다른 이들과 함께 샬롬을 누릴 수 있는 것이 훨씬 더 아름다운 모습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공의의 개념이다라는 것이죠. 자, 정의라고 하는 단어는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히브리 말로 미슈파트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정의는 재판과 관련된 단어예요. 그래서 사법적 정의, 뭐 예를 들면 Justice of Department 하면은 이제 사법부를 보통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사법적 정의, 어떤 법적인 의미로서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그 의미가 바로 이 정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19장에도 이 정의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면 불의를 행하지 않거나 아니면 법적인 재판에 있어서 세력이 있는 자들, 또한 권력이 있는 자들을 두둔하지 않고 그리고 기준과 정의를 가지고 올바르게 판단하고 그리고 판결을 내리는 것, 이것이 바로 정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의는 바로 언약적 관계, 어떤 언약적 사랑이라고 하는 개념이 조금 강조된다면 정의라고 하는 단어는 사법적, 재판적 의미가 훨씬 더 강력하게 들어가 있는가라고 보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 크리스천 라이프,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놓치지 말아야 할 굉장히 두 중요한 바로 이 기준과 어떤 하나의 어떤 스탠다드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사랑과 공정함, 바로 정의와 공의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공의를 강조하는 성경의 내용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뭐냐면 그 사회에 가난한 자가 없게 하라는 것이죠. 억울함이 없게 하라는 것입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아니라 모두가 다 하나님의 존귀한 어떤 인격체로서 어떤 지위나 아니면 물질이나 어떤 다른 요소들에 의해서 판결이 굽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바로 그러한 맥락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 바로 공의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왜 정의와 공의라고 하는 이 부분을 오늘 설교 앞부분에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 아버지 다윗이 앞으로 왕이 되어질 아들 솔로몬에게 정말로 전해주고 싶었던 이 메시지가 바로 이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로서 아들이 왕이 되었을 때에 놓치지 말고 붙잡고 나라를 통치하고 국정을 운영해야 할 중요한 기준과 바로 그 스탠다드를 설정해주는 바로 그 마음. 자, 그 내용을 우리가 그대로 한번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의 양육에 얼마나 관심이 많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이 양육하고 키우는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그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축복을 누리는 인생, 또 다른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우리 부모들은 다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전해주었던 아버지의 그 마음이, 그 부모의 마음이 오늘 우리가 양육하고 또 함께 서포트하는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마음이 그대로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가운데는 아직 키우고 있는 자녀들이 굉장히 어린 아이들이 있을 거고, 또 어떤 가정은 청소년기에 접어든 아이들이 있을 거고, 또 어떤 가정은 이미 다 성인이 되고 또 출가한 어떤 그러한 자녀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여러분, 그 아이가 어린아이든 청소년이든 성인이든 출가를 했던 그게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는 여전히 이어지는 거니까 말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부모라면 여러분, 내 자녀, 정말로 가능하면 내 손자, 또 내 손녀, 또 내 믿음의 자녀들과 믿음의 후배들에게 정말로 우리가 전해줄 수 있는 신앙의 아름다운 유산, 바로 그 공의와 정의를 바탕으로 오늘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던 바로 그 두 가지를 바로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으로 삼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던 부모의 첫 번째 마음은 바로 우리 아들 솔로몬에게 판단력과 공의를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자, 1절 말씀 보실까요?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공의라고 하는 것, 어떻게 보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옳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준, 바로 그 말씀으로 통치가 되는 것이 바로 공의로움, 이것이 언약적 관계라고 하는 맥락이죠. 자, 정의라고 하는 것, 사람들이 옳다고 하는 어떤 법적인 기준, 그래서 사법적인 정의. 그래서 아들 솔로몬이 앞으로 나라를 통치하고 재판할 때에 정말로 이 두 가지를 잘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재판할 수 있는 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정의를 통해서 공의가 실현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것이 아니라 정반대이죠. 이 세상이 정의가 실현됨으로 인해서 공의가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공의를 통해서 정의가 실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어떤 사법부에 있는 정치인들 아니면 국회에 있는 정치인들의 손에 이 세상에 이 나아갈 방향들이 좌지우지되고 결정되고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사모하는 크리스찬들에게 이 세상에 나아갈 운명들이 사실은 달려 있는 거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의 삶 속에서 때로는 정계 속에서 사회, 문화, 뭐 아니면 정치, 뭐 경제, 뭐 국방 어느 사회의 분야에서든지 정말로 하나님의 공의를 먼저 드러내고 그 공의를 통해서 이 땅의 아름다운 사법적인 올바른 질서가 형성되어질 수 있도록 사회 각계각층에 진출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이 땅에 펼쳐내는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너무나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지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정의로운 세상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세상의 정치와 어떤 다른 인간적인 요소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인들 각자 각자 우리가 우리에게 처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믿음으로 드러내게 될 때 그 현장에 하나님의 정의가 아름답게 구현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소망하며 기도하기는 이것이 우리 부모인 우리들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의 선배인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공의를 가지고 정의롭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축복하는 마음으로 큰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로 후원하는 바로 그런 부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내 아들이 이제 왕이 될 텐데 이제는 내 머리가 백발이 되어서 하나님의 부르실 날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 속에 이제는 다른 아들이 아닌 솔로몬이 내 뒤를 이어서 이 나라를 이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로 세워나가야 될 텐데 하나님, 정말로 내 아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백성을 통치하게 해주십시오. 다른 무엇으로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유익과 나의 만족을 위해서 어떤 이 저울의 추가 어떤 다른 요소로 인해서 삐뚤어지는 것이 아니라 공의와 사랑으로 다스리게 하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들풀 같은 백성들의 삶에 은혜의 단비가 아름답게 촉촉히 적시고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아버지 다윗이 솔로몬에게 정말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드렸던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에게 판단력과 공의를 주세요. 솔로몬에게 판단력과 공의를 주셔서 아름다운 재판, 하나님 기뻐하시는 재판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백성들의 입장에서 우리 왕이 정말로 공의와 정의를 바탕으로 일을 하고 재판하는 왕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자, 그것은 다른 것으로 표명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우리가 믿고 따르는 왕이 정말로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들의 입장에 서서 정말로 있는 자들, 정말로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 빌붙어서 자신의 왕권을 유지하기 위한 어떤 그런 잘못된 삐뚤어진 재판이 아니라 여전히 가난하고 핍박받고 억울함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온전하게 회복시켜 줄 수 있는 바로 그 위치에서 바로 재판을 하고 있는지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지를 백성들이 보면 그 왕이 정말로 공의와 정의를 가지고 우리를 이끌고 있는지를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가난한 자가 없게 하는 나라, 억울한 자가 없게 하는 나라, 바로 그러한 나라를 내 아들 솔로몬이 온전하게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다윗이 아들 솔로몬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이 뭐냐면 내 자녀의 거룩한 이 통치가 이 세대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땅 끝까지 이르게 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원대한 자녀를 위한 축복의 기도가 이어지게 됩니다. 자, 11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자, 이 기도 제목은 사실 하나님만이 응답할 수 있는 기도 제목인 거죠. 우리 자녀들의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한번 기도하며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우리 자녀들이 지금 부모의 기준으로 볼 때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고 정말로 이 자녀들이 앞으로 무슨 일을 하면서 살 수 있을까 걱정되어지는 부분들이 혹 있다 하시더라도 오늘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자녀들의 축복이 정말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다윗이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그 앞에 모든 민족이 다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 이 나라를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솔로몬의 통치를 축복해달라라고 하는 이 엄청난 이 기도가 우리 부모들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시편 말씀에도 그 말씀이 있잖아요. 내 입을 크게 열라. 조금만 열지 말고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새기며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믿음의 자녀들이 정말로 공의와 사랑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며 정말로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주 앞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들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기도하는, 그래서 자녀들을 위해 입을 크게 여는 우리 부모들의 기도가 계속해서 이어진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은 고백하는 겁니다. 내 아들의 통치가 땅끝 열방 가운데 임하고 열방의 왕들이 다 부복하는 그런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달라라고 하는 기도죠. 사랑하는 여러분, 나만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은 욕망이고 욕심이고 탐욕입니다. 그러나 나보다는 이웃이 잘 되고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욕망이 실현되려면 타인의 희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랑이 실현되려면 나의 희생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삶은 정확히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철저하게 보여주셨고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까지 아름답게 살아내셨던 바로 예수님의 삶의 모습이죠. 오늘 다윗은 어떻게 보면은 그의 육신의 아들 솔로몬을 위한 이 기도문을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지만 다윗은 사실 이 시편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이 땅에 태어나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우리들에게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하나님도 다윗을 향해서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말씀을 근간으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대통령이면 얼마나 큰 권한이 있겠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그때 당시에 다윗이 왕이었던 시대는요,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한 가문을 일으키기도 하고 한 가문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버릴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과 모든 권한이 바로 이 왕에게 다 주어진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굉장히 많은 권력을 갖고 있었겠어요? 그 권력을 얼마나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권력과 능력과 힘을 갖고 있었던 다윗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것이 뭐냐면, 하나님, 제가 한평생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셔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져서 이 나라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제가 제일 힘든 것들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재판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공정하게 재판을 한다고 했지만 혹시 그 재판으로 인하여 혹시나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잘못한 것은 없는지, 아니면 내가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나의 잘못된 그 재판의 결과로 인해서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죄의 짐을 어쩔 수 없이 억울하게 지고 살았던 사람은 혹 없는지, 그러니까 다윗은요, 끊임없이 인생을 마무리하면서 왕으로서 내가 백성들에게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었는지 없었는지, 내가 내렸던 판단이 정말 그들에게 100% 만족을 가져다 주었는지 이게 불분명했던 때가 너무나 많은 겁니다. 그러니까 권력이 있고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도 늘 다윗의 마음속에는 이 부분이 왕으로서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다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재판 하나하나를 진행했던 그 다윗. 여러분, 루이 16세는요, 짐이고 국가다 이런 얘기를 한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짐이고 국가라고 말했던 루이 16세와 비교해 본다면 그러한 권력을 갖고 있었던 다윗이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그리고 공의와 정의를 행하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재판을 이어나가려고 했던 그 다윗을 어찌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다윗이 이제는 인생을 마무리하면서 왕권을 아들인 솔로몬에게 넘겨주는 찰나에 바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또 솔로몬에게 다시 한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솔로몬아, 다윗인 이 아버지가 정말로 백성을 통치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뭔지 아니? 그게 백성들을 올바르고 그리고 정직하고 그리고 공평하게 재판하는 것. 이게 아비로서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단다. 그래서 소망하며 기도하기는 앞으로 네가 내 뒤를 이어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백성을 이끌어 나갈 때 나는 네가 다른 무엇보다도 정말로 백성들을 공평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재판할 수 있는 그런 왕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얼마나 많이 해줬겠습니까? 얼마나 아들 솔로몬에게 이 아버지가 유언처럼 말씀해 주셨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열왕기상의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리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기도 제목 하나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까? 여러분, 그때 솔로몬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부를 구하지 않았어요. 장수를 구하지 않았어요. 정말로 인생에서 성공을 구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백성들의 마음을 올바로 해석하고 판단할 수 있는 바로 그 마음을 나에게 주십시오. 그게 나중에 성경에서는 지혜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아니, 너는 어떻게 물질도 구하지 않고 명예도 구하지 않고 네 인생의 성공도 구하지 않고 백성들의 마음을 올바로 판단할 수 있는 그 마음, 그 지혜를 어떻게 너는 구할 수 있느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오늘 시편 72편의 말씀이 솔로몬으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기도 제목을 올려드릴 수밖에 없게 만들었던 바로 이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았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그런 이야기죠.
솔로몬이 백성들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는 그 지혜를 달라고 했던 것. 자, 그 지혜를 가지고 백성들을 통치하고 이끌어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솔로몬의 나라를 아름답게 아름답게 이끌어 가시고 풍성한 은혜의 결과를 거머쥐게 하는 그런 민족이 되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바로 아버지 다윗의 기도 제목인데요. 자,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주일날 이어지는 본문 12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로다. 자, 이러한 축복이 아들 솔로몬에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오늘 다윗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판단력과 공의를 내 아들에게 주십시오. 그리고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백성을 통치하는 내 아들이 거룩한 그 통치가 땅끝까지 땅끝까지 이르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솔로몬이 아버지의 그 마음과 같이 그 기도 제목이 그의 인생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어졌을 때에 마지막 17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자, 솔로몬의 이름이겠죠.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아멘. 오늘 다윗이 솔로몬을 향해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 부모의 기도의 제목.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정말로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 잘 된다는 것이 세상의 성공을 거머쥐는 차원에서의 잘됨이 아니라 다른 무엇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정말로 하나님의 판단력을 가지고 공의와 정의를 이 땅 가운데 드러내고 공의를 통해서 정의를 구현하며 그리고 그러한 자녀들의 삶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땅끝에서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그런 구원의 역사가 아름답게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자녀를 통해서 복을 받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모든 민족이 주 앞에 복받는 아름다운 영혼들로 회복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오늘 다윗이 사랑하는 아들 솔로몬을 위해 간절하게 기도했던 그 기도가 바로 우리 부모들의 기도가 되기를 바라고 우리 믿음의 후배들을 위한 기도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소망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브릿지 가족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위해 마음껏 축복해 주십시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 말씀의 주인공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되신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